주키와 제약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키라고 하고요. 가로치고 PK라고 되어 있죠. 이게 먼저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주키라는 것은 식별용 데이터를 의미합니다. 식별용 데이터라는 거는 어떤 여러분 우리가 이제 행 단위로 개체를 여러 개 저장을 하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여러 개의 행을 우리가 구별해서 필요한 거를 취하는 게 이제 필터링이에요. 근데 자, 필터링 하실 때, 자, 제가 아까 여기 내용에서 굳이 내용으로 다시 바꾼 이유는 제목이 둘 다 타이틀이 AAA라서 제목으로는 두 개의 행을 구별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드래그해서 이전 걸로 돌렸고요. 보시면은 타이틀 같은 경우는 둘 다 똑같이 AAA 똑같은 값이기 때문에 이 제목만 가지고는 얘랑 얘를 구별해서 우리가 필터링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맞죠? 다행히도 이제 내용이 다르니까 내용을 가지고 구별을 한 건데, 자, 만약에 제가 이 새로운 내용을 업데이트를 다시 쳐볼게요. Article body 내용 1 where body가 새로운 내용인 거. 자, 이렇게 하면은 이 새로운 내용인 거를 찾아가지고 뭐 얘를 body의 내용을 내용 1로 바꾸겠죠.
그럼 내가 2로 해야 돼.
아, 2구나. 아, 감사합니다. 자, 저희 실수. 자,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완벽히 똑같으니까 얘네 둘은 이제 구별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거 엄연히 두 개는 다른 거죠. 자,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커뮤니티 사이트 같은 거 이용을 하실 때 제목 똑같은 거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내용 똑같은 거 있을 수 있죠. 뭐 냉무 이런 거. 그죠? 그래서 우연히 서로 다른 작성자가 제목과 내용을 똑같이 입력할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 제목을 작성했는데 다른 사람이 작성한 제목이라고 등록이 안 된다고 하면은 좀 별로지 않나요?
자, 그래서 이런 경우는 완전히 식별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필터링을 할 수도 없고 원하는 걸 찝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식별용 전용 데이터가 하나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식별용 데이터는 당연히 식별이 돼야 되기 때문에 중복돼서는 안 되겠죠. 이게 중복이잖아요, 지금 이게. 그래서 최소한 여기 어떤 경우에도 중복되지 않는 데이터를 하나 들고 있다면 우린 그걸로 필터링을 걸어서 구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리고 구별하기 위한 데이터인데 그 데이터가 만약에 없으면 데이터를 하나 누락하게 돼버리는 거죠. 그죠? 그래서 반드시 기필코 필요한 데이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별용 데이터를 데이터베이스를 만들 때 같이 넣어서 꼭 데이터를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뭐 밑에 좀 예가 있어요. 그냥 간단하게 볼게요. 어떤 데이터를 그럼 식별용 데이터로 해야 되냐, 이것도 우리가 잘 따져봐야 되는 문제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요. 만약 여러분들이 제목을 또는 게시물 제목 내용을 PK, 그러니까 주키로 잡으면, 식별용 데이터로 잡으면 이거 특징이 절대로 중복 허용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제목과 내용은 누군가 한번 작성을 하면은 똑같은 거 절대 작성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성격이 안 맞죠? 이런 데이터는 식별용 데이터로서 성격이 안 맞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회원가입할 때 뭐 요즘은 기입을 안 하지만 옛날에는 다 기입했었죠. 주민등록번호, 전화번호, 이메일. 자, 이런 거는 식별용 데이터가 될 수 있죠. 왜? 중복이 안 되잖아요, 이거. 그렇죠? 중복이 안 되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아, 이걸 식별용 데이터로 써도 되겠다. 그래서 이 셋 중에 어느 걸 써도 중복이 안 되고요. 그죠? 뭐 괜찮을 것 같아서 식별용 데이터가 될 수 있는 애들을 우리가 키 후보라고 보통 불러요. 키 후보 데이터. 그래서 식별용 데이터의 후보가 될 수 있다. 이들 중에. 그래서 왜? 어떤 것 때문에 그래요? 중복되지 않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 이메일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그죠? 이메일 가입 안 하면 이메일 없죠. 전화번호, 핸드폰 없는 사람은 없죠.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완전 적합하지는 않은 거예요. 핸드폰 없는 사람은 그럼 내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없게 되는 거잖아요. 나의 데이터, 나의 그 관리를 받을 수가 없는 사람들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뭐 주민등록번호도 마찬가지. 많은 고객들을 잃게 되는 거예요. 이거 없는 고객, 이거 없는 고객, 이거 없는 고객, 잠재적 고객들을 다 잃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그렇게 적합하지는 않은 거예요.
자, 그래서 보통 뭘 만드냐면 여러분, 그 제품 같은 거 사시면 정말 의미 없어 보이는 일련 번호 같은 거 있죠. 그죠? 제품 번호, 일련 번호 보면은 뭐 외계어처럼 써여 있습니다. 숫자랑 영어랑 조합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게 왜 필요한 거냐면 정말 말 그대로 제품을 구별하기 위해서 그래요. 아이폰 100만 대 만들면 다 똑같이 생겼잖아요. 그죠? 그럼 그거를 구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외관으로는 구별이 안 되고 모델 번호, 모델명으로 구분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AS 전화하면은 모델 번호 물어보죠. 자, 그런 것처럼 번호를 직접 식별용 데이터를 만듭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그 대표적인 예가 뭐 제품 일련 번호, 방금 말씀드렸던, 또는 모델 번호, 아니면 게시물 같은 것도 여러분 게시물 번호가 있어요. 잘 보세요. 그 커뮤니티 사이트 보시면 다 제일 왼쪽에 번호가 있습니다. 게시물마다. 절대로 중복되지 않아요. 고객 같은 경우도 고객 번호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이 식별용 데이터예요. 그래서 반드시 중복되지 않고 기필코 존재해야 되는, 내 서비스를 이용하는 고객이라면 반드시 고객 번호를 부여를 받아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PK, 주키를 식별용 데이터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거를 영어로 primary key라고 하고요. 줄여서 PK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이렇습니다. 이론적인 내용이니까 그냥 한번 나중에 보시고요. 자, 그래서 주키를 관리를 하는 게 굉장히 핵심 포인트예요. 그렇죠? 여기에 많은 에너지와 기술이 들어가겠죠. 자, 그래서 이거 잘못하면은 데이터의 그 무결성이 깨지기 때문에, 데이터의 신뢰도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잘 관리를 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제일 쉽게 쉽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숫자로 만들어 가지고 새로 행이 추가될 때마다, 그죠? 그 번호를 PK를 부여받아야 될 때마다 숫자를 일씩 자동으로 증가시켜 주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주키를 숫자 타입으로 많이 합니다. 저희가 한번 해볼 거예요. 그리고 이 밑에는 뭐냐면 이거는 뭐 저희가 아직 할 단계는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PK란 용어를 얘기를 했으니까 PK를 만들 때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냐면 어떤 제품 생산 공장을 DB화 한다라고 했을 때 제품이 계속 만들어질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이 제품 번호를 제품 찍을 때마다 다르게 찍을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DB를 누가 이 공장장이 와가지고 저희 DB 좀 DB화 좀 해주세요 라고 하시면은 딱 보고 PK부터 잡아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대략 한 달 생산되는 제품의 개수를 먼저 알아보고, 그죠? 이 공장이 대충 한 10년 정도는 운영이 된다라고 예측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한 달에 1000개가 만들어진다고 했을 때 제품이, 그죠? 그러면은 row, 그죠? 개체 하나당 한 행이니까요. 그죠? Row가 1000개가 생긴다는 얘기예요. 1년이면은 12달이니까요. 그죠? 곱하기 12 하고 10년이면은 또 곱하기 10 해가지고 12만 개가 떨어집니다. 개수가, 행의 개수가. 그죠? 단순 계산으로. 자, 그러면은 이 키 있죠. PK 역할을 하는 숫자의 범위는 최소 12만까지는 나와야 된다는 거죠. 최소. 그죠? 이렇게 따져가지고 여기서 이 데이터 타입이 있었죠. 그죠? 데이터 타입이 저희는 뭐 int만 쓰기로 했지만 뭐 tiny int도 있고 medium int도 있고 그냥 int도 있고, 그래서 다 범위가 달라서 이거를 만약에 1바이트짜리로 해버리면은 12만 표현을 못합니다. 그래서 medium int로 해가지고 이 정도 범위로 잡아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만약 행의 예측을 잘못해서 생산 개수보다 적게 예측하면은 더 만들어질 때 이 PK 부여를 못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제 구조를 바꿔야 되거든요. 이 구조 바꾸는 게 데이터가 많아지면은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어요. 너무 크게 예측해도 이게 다 storage에 쌓이는 거니까 이 storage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용량이 엄청 큰 시장에서는 이 용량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이게 되게 중요한 문제예요. 그죠? 그래서 키, 주키, primary key가 중요하다라는 거를 한번 언급을 해드린 거고요. 이런 겁니다. 이런 거는 뭐 사실 이제 개발자가 할 수도 있는 거고, 사실 개발자가 DB까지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DB 전문가와 개발 전문가가 나뉘어져 가지고 DB 전문가가 하는 경우도 있는데 둘 다 알아야 됩니다. 어쨌든. 그래서 DBMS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고요. 자, 그럼 우리의 이 실습에서는 여기는 지금 PK가 없죠. 왜? 타이틀이랑 body는 PK로 잡는 게 적합하지 않다 그랬잖아요, 제가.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가 이제 PK를 한번 연습 문제 4를 통해서 PK를 부여를 하겠습니다.